문제를 들여다보면 이 원들이 지금 xn, 0에서 x축에 접하고 그 다음에 3x 플러스 4y 빼기 12는 equal 0에도 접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이 원을 우리가 뭐라 그럴까 C1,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을 C2 이렇게 만들어 갈 때 이 원들의 넓이를 SN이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 equal 얼마다? 빵이다. 이렇다면 P가 얼마겠느냐? 뭐 이런 걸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이거야. n번째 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RN이라고 한다면요. 우리가 어떤 식을 쓸 수가 있냐면 봐. n번째 원의 중심은, 그죠? 그러니까 CN의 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바로 xn, rn이 됩니다. 물론 rn은 n번째 원의 반지름이겠지. 근데 이 점에서 바로 어디까지가, 예를 들어 중심이 여기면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또다시 rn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구해보면요. 보세요. 루트 얼마야? 9 플러스 16분의, 그지? 그 다음 절대값 xn 넣어주면 3배 xn 플러스 4배 rn 빼기 12, 이놈이 도로 rn이 나와야 된다 이겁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봐. 결국 절대값 3xn 플러스 4 곱하기 rn 빼기 12의 절대값이 5rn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지? 근데 예를 들어 얘가 이제 절대값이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지만 이 xn 플러스 4rn이란 놈이 이 직선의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놈이 0보다 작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3xn 마이너스 4rn 빼기 12가 equal 5배 rn 이렇게 우리가 놓을 수가 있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결국 9배 rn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플러스가 되겠네요. 12 마이너스 3배 xn. 자, 따라서 rn이라는 놈은 3분의 4 빼기 3분의 1 xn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봐라. 우리가 이제 rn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결국 sn이라는 놈은 이놈의 뭐가 되는 거야? 제곱 파이가 되는 건데 그 제곱 파이가 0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결과적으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rn이 equal 0으로 간다. 이거랑 똑같은 얘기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보자 이거야. 자, xn이라는 놈은 근데 우리가 어떤 관계식이 있냐면 요런 관계식이 있었네. 요런 식. 그지? 요게 뭐야? 바로 계차 수열을 나타내고 있죠. 따라서 xn이라는 놈은 첫째 항 플러스 그 다음에 p-1분의 그 다음 x2 빼기 x1이죠. 근데 x2는 1 플러스 pn이 되는 거니까 이게 1 플러스 p가 되는 거야. 거기서 누굴 빼는 거야? P를 빼나? 1을 빼나요? 그죠? 1을 빼고 그 다음에 p의 n-1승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뭐 이거 이거 다 날라가고 결국 xn에서 남는 놈은 뭐가 남는 거니? 요게 이제 p가 곱해지니까 1 플러스, 그죠? 그 다음 p-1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P의 n승, 그 다음 빼기 p-1분의 1, 뭐 요게, p가 남나요? 요렇게 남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봐. 결과적으로 우리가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게, rn이라는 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rn이라는 놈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봐, 3분의 4에 빼기 3분의 1에 xn을 그대로 써주면 되죠. 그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1 마이너스 p 마이너스 1분의 p, 그 다음 플러스 p 마이너스 1분의 p의 n승이다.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봐라. 만약에 p가 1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더 작아서, 그지? 그래서 얘가 발산을 하게 되면 절대로 이놈이 0으로 수렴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 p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의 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요 놈이 0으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 버려버리면 결국 나머지를 더해서 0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결국은 3분의 4 빼기 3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자, 3의 p-1분의 p가 equal 빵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놈이 1이니까 요 놈이 마이너스 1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 p는 마이너스 3p 플러스 3이 되는 거고요. P가 얼마 되는 걸 볼 수 있어? 따라서 p는 얼마? 4분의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100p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확하게 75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됐죠? 자, 아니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도 있냐면 보세요. 결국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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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이 넓이가 0이 된다는 얘기는 이 xn의 좌표가 점점 점점 점 얘의 x절편, 즉 x절편이 얼만데? 4죠, 4. 4에 가까워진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도 되냐면 이렇게 접근하셔도 됩니다. limit, 그죠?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xn은 얼마다? 4다. 이렇게 놓고 푸셔도 우리가 같은 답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